핫핑크, 아이보리 딱 두 컬러만 데려온 너무 예쁜 퍼프 가디건이에요. 봄에 입기 좋은 너무 두껍지 않은 니트 소재고요. 금장 단추 포인트, 쌀쌀한 간절기엔 이런 시스루 폴라티에 가디건을 툭! 화사하고 여성스럽고 너무 예뻐요. 절로 웃음이 나는 컬러. 이게 어깨 퍼프가 없는 가디건이고요. 이게 퍼프가 있는 가디건. 전 있는 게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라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팔뚝살이 고민인 제 여동생도 입어봤어요. 허리는 잘록하게 소매 부분도 여유가 있죠? 청바지에 툭. 이렇게만 입어도 가디건이 충분히 포인트가 되죠? 스커트에 입으면 더 예쁨. 제가 정말 사랑하는 코디예요. 강추!